자, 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점핑 레벨 상자라는 여러분 새로운 상자가 생겼어요. 이 상자는 뭐냐면 레벨업을 하게 되면 레벨업 상자에서 나오는 상자인데, 보시게 되면은 상자 오픈 시 랜덤하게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경험치가 나오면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겠다만 저도 이 상자를 처음 까보고 요번에 새로 나온 상자이기 때문에 녹화를 한번 켜봤고, 우리 시청자분들도 녹화 킬만한 상자라고 하셔서 예, 한번 해보려고요. 어떤 건지 직접 까보면 알겠죠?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이어폰. 됐다. 자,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점핑 레벨 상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3개 있습니다. 전 3개. 가볼게요. 3, 2, 1. 이거 3개면 렙업은 충분하다고? 그 정도야? 경험치를 몇을 주길래? 3, 2, 1. 240만도 준다고? 240만을 준다고요? 240만이요? 각이다. 간다. 갑니다. 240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남은 두 개 안으로 240만 갑니다. 자, 3, 2, 1. 1, 10, 100, 100만. 아, 100만이네, 100만. 아, 괜찮아. 100만 괜찮아. 자, 한번 더 간다. 자, 3, 2, 1. 깨비. 너무나 아쉽고, 너무 아쉬웠네요. 일단은 240만원 못 뽑았지. 야, 근데 이 상자 너무 퍼주는 거 아니냐? 야, 이러다 레벨업 하면 하나 더 나오는 거 아니야? 나 렙업 했어? 에헴. 팜 작물 한번 팔아볼까?
아, 근데 이걸로 레벨업 절대 못하겠지, 여러분들. 이걸 판다면? 이것을 판다면? 좀 아니죠? 안 돼요. 아, 당연하지. 아, 여러분 장난인데 이걸 이렇게 또 진지하게. 내가 여러분 그 정도로 멍청해 보여요? <laughs> 내가 그 정도로 멍청해 보입니까? 아, 근데 하긴 내가 방송에서 하도 돌발 행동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그럴만도 합니다. 아닌데. 아, 여러분 팜작물은 여러분 팔아도 up 못할 것 같으니까 일단 가지고 있을게요. 일단 레벨업 점핑 상자 뭔지 한번 보려고 영상을 켜본 건데 정말 경험치 많이 주네요. 240까지 나오는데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? 아, 왜 그러실까? 자, 일단 알겠고, 예, 영상 끊겠습니다. 영상 종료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이거 어차피 뭐 딱 핵심 부분만 해야지 괜히 질질 끌다 내가 또 돌발 행동 해버리면은 나중에 또 막 밤에 막 베개가 축축해질 때까지 울어야 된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요쯤에서 여러분들 영상 살짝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도 그 레벨업 하셔서 점핑 상자 받으시면 심혈을 기울이셔서, 예, 까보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